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과 못하고 있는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셨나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1년 동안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성수주일을 한다면 1년에 52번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공예배 다 참석을 한다. 수요예배 52회, 금요기도 52회, 새벽예배 260회 이상. 예, 어마어마하죠. 네. 1년에 드리는 예배 숫자가 엄청 많습니다. 그 예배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노라 다짐을 하죠. 그렇죠? 이 자리에 나올 정도면 말씀을 그저 듣고 이렇게 쑥 흘려버리는 청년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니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5년이 됐다면 곱하기 5, 10년이 됐다면 10. 여러분 거의 대부분이 주일학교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왔던 청년들이라고 치면 20년 이상의 세월 동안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중에 여러분이, 그쵸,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야겠다 살아야겠다 했던 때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지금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 자신의 모습이 그 결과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 자신의 모습에 어느 정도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만족스러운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가고 있는지요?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말씀인데요. 이번 주에 우리가 데살로니가 말씀으로 아침마다 아니면 혹은 하루에 묵상을 하면서 보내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 말씀 중에 떠오르는 말씀들이 있나요? 사도 바울이 자비량 선교를 했고 나는 너희들에게 결코 손을 벌리지 않았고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대부분 1장부터 2장, 3장까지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책망하는 말씀이 많았었나요? 아니면 칭찬하는 말씀이 많았었나요? 그렇죠. 맞습니다. 역시 회장님 다르네요. 네.
칭찬하는 말씀이 많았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아, 너희들의 모습을 내가 들어보니 정말 너희들이 잘 하고 있구나. 고난 중에도 너희들의 믿음을 잘 지키고 있구나. 이런 말씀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1, 2, 3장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그렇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여러분? 오래된 교회였을까요? 이 편지를 지금 받아든 이때 데살로니가 교회는 교회가 생긴 지 얼마나 오래된 교회였을까요? 그리 오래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 개척교회, 그렇죠? 왜냐하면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처음 생겨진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말씀이죠? 사도행전 17장. 17장 딱 시작하는데 드디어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빌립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쪽 유럽 쪽으로 내려가면서 데살로니가, 빌립보 다음에 아마 데살로니가입니다. 그렇죠? 데살로니가에 들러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듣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드디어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생기기 시작하자 좀 신앙 훈련을 시키려고 했는데 유대인들이 이미 쫓아와서 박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란을 피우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쫓겨났죠. 쫓겨나고 나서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내가 많이 제대로 양육도 많이 못했는데 이렇게 쫓겨난 거예요. 그래서 아덴이라는, 그렇죠, 아테네, 아덴이라는 곳으로 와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를 같이 이렇게 지금 실라와 디모데가 같이 지금 전도여행을 하고 있는데, 디모데야, 네가 한번 가서 어떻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제대로 세워지고 있는지, 혹시 어떤 문제는 없는지 좀 돌아보고 왔으면 좋겠다. 나는 또 가면 또 난리가 나고 할 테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보내고, 그 다음에 고린도라는 곳으로 갔을 때 디모데가 데살로니가에 들려서 소식이 어떤지 듣고 고린도에 와서 이제 전해주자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기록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보낸 거죠. 아, 너희들 소식을 들어봤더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내 마음이 기쁘다. 지금처럼 그 믿음을 잘 지켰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권면의 말씀을 주로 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오늘 살펴볼 이 말씀으로 들어와 보면, 근데 그런 이제 되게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도 있었지만 그 안에 또 책망받을 만한, 좀 바뀌어야 될 만한 모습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 잘 지켜야 되는 말씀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읽지 않고 시작했네요. 그렇죠? 예, 지금 여기까지 말씀을 함께 보고 말씀을 읽고서 다시 한번 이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예, 보시면 한 절씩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까지 들었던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어떻게 하라고요? 더욱 많이 힘쓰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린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함이라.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보니까 크게 세 가지에 대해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이 시간 살펴볼 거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형제 사랑하기를 매우 잘하고 있다. 그것을 먼저 칭찬하는 말씀. 그래서 너희들이 이것은 지금 하는 것처럼 계속 잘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라는 이 도시가 있는 그 지역은 마게도니아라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 쉽게 경기도가 있고요. 그렇죠? 경기도가 마게도니아라 생각을 하고 그 안에 용인시, 뭐 수원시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데살로니가가 이제 그 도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그 주변에 인근에 있는 도시들에게까지 형제 사랑의 나눔을 굉장히 잘 실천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은 앞으로 잘 계속해서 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 자체가 뭐 오늘날로 말하면 좀 부유한 도시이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도시들을 좀 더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도시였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그랬을 가능성도 높아요. 왜냐하면은 데살로니가라는 이 지역의 특성 자체가 로마 제국 시대의 중요한 거점 도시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리고 항구 도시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쪽 유럽에서 이 아시아, 소아시아, 터키 쪽으로 넘어가는 그 주요 그쵸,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소아시아 쪽으로 넘어와서는 고린도라는 항구 도시가 또 주요 거점 도시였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도시들보다는 좀 부유했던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통해서 주변 도시들의 나눔을 했을 수도 있지만, 여기 오늘 말씀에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형제 사랑을 잘하고 있다. 여기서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은 그 아가페의 사랑을 너희들이 비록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전해준 그 복음을 듣고 복음의 근거에서 더 이웃 사랑하기를 잘 실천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도 그쵸, 교회가 여러 가지 사회 봉사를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교회가 세상의 다른 어떤 단체들이 하는 것과 다른 모습으로 우리 이웃을 섬겨야 될 부분이 뭐예요? 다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충분히 사회 봉사를 하고 이웃을 생각하며 나눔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거기에 플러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는 그와 같은 모든 일들을 해 나가야 된다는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이제 두 번째로 또 살펴볼 것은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우리는 성실함으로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11절, 12절 말씀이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 일을 하고 자기 일에 성실을 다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뭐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세상 속에서 살아감에 있어서도 각자의 직업의 자리에서도 성실한 모습을 보여서 그 함께 생활하고 있는 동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함께 일하고 있는 동료들이, 야, 저 동료는, 저 친구는 와, 우리랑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어떻게 우리랑 좀 마인드나 이런 것들이 다른 어떤 모습들이 보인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뭐 굳이 뭐 말로 막 복음을 전하지 않더라도 야, 저 친구는 뭔가 다르네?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보여야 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성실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예요? 궁핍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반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성실하게 생활할 때 그 성실함에 따른 대가로 이 세상에서 더 넉넉하고 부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간구해. 하나님, 우리도 복받아서 이 땅에서 좀, 그쵸, 물질적으로도 좀 잘 살고 넉넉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만 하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의 모습이 성실하지 않다면, 게으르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그와 같은 복을 허락해 주실 수 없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궁핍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두 가지, 형제 사랑과 자기의 일의 성실함, 네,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서 제일 길게 권면하고 있는 건 뭡니까? 너희들의 음란함을 버리라. 그렇죠? 음란함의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기까지 가지 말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에 음란한 도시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고린도죠. 고린도라는 영어 어원 자체가 그렇죠, 음란함의 그 대표적인 어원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두 번째로 이 초대교회 당시에 두 번째로 음란한 도시를 좀 생각해 본다 하면은 데살로니가 지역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항구 도시였고 부유한 도시였기에 어쨌든 그와 같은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좀 더 다른 지역보다 음란한 문화들이 번성했던 지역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이 두 지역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 당시에 이 초대교회 당시는 굉장히 이 제국 전체가 음란한 그 문화가 크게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을 이 성경의 역사학자들의 그 기록에 의하면 우리는 살펴볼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렇죠. 그 당시는 어떤 사회입니까? 노예제도 사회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은 다 노예한테 시키고 자유인들은 너무나 시간이 한가합니다. 그래서 사색을 즐겨했고 서로 논쟁하기를 좋아했고, 그리고 또 이런 또 자유로운 가운데 여유 있는 시간 가운데 이런 색욕을 쫓는 삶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들의 그 문화 속에 자리 잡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내는, 그렇죠, 두고 살아서 이 아내는 자기의 뭐 후손과 가정을 돌아보는 되게 중요한 역할로, 뿐만 아니라 뭐 노예들이나, 그렇죠, 첩을 두거나 뭐 창녀와 함께 즐거움을 누리거나 뭐 온갖 하여튼간 이런 음란한 문화들이 번성했던 시대, 바로 이 초대교회 당시의 사회의 문화죠. 근데 오늘날 우리 시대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시대도 굉장히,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시대의 모습을 돌아볼 때 우리 시대 또한 음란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성이라는 것은 더러운 게 아닙니다. 그렇죠? 성 자체를 더럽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죠. 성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정말 그 남자와 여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족의 질서, 가정의 질서에 따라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여기까지, 바로 여기까지 하나님이 주신 질서예요. 그런데 세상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계속 다른 것도 타락했지만 성적으로도 타락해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의 모습도, 그렇죠, 성적으로 굉장히 건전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제가 이런 얘기를 들어본 것 같아요. 신앙생활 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 결혼을 해서도 자기 부인이 아는 또 다른 뭐, 그렇죠. 여러분, 이런 사회가 어떻게 건강한 사회일 수 있습니까? 근데 이런 사회 문화 속에서 여러분은 얼마나 이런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서 안에서 나는 바르게 건전하게 나의 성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여러분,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그렇죠? 태어나기 전부터가 뭐예요? 벌써 인류는 수천 년 전부터 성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을 못 미치는, 그렇죠? 타락한 인류 가운데 보내고 있고, 우리도 태어날 때부터 보고 듣고 이미 사람들의 의식 속에 자리 잡은 그 성적인 부분에 대한 그 기준이 굉장히 자유함 가운데 우리는 이미 우리의 인식도 자리가 잡고 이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여러분 속에도 있을 거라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우리가 지난번 얼마 전까지 레위기의 말씀을 살펴봤죠. 레위기에 굉장히 엄격한 그 성적인 기준들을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그 중에 여러분 이 말씀 기억납니까? 남자나 여자든 각자 자기의 벗은 몸을 보여주는 것도 범죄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 기준 하나만 봐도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그렇죠, 성적인 타락의 모습이 얼마나 심각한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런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그렇죠, 내가 거룩함을 잘 지키고 살아간다 라고 여러분이 하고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돼요. 대부분 청년들은. 근데 여기에 더불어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좀 한 번 더 생각해 볼 건 4절 말씀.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께서 부부간에, 그렇죠, 남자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 그 안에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성의 즐거움을 누리라고 허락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서 성을 누리는 것 또한 각자의 어떤 욕구를 따라서 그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어떻게 하라고요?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존중하면서 그 안에서 그 즐거움을 누리라고 허락해 주신 말씀이죠. 제가 여러분이 우리가 청년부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에게 좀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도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어떤 성적인 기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우리가 고민을 하지만, 세상으로 나가면, 저도 학부 때는 그냥 일반 대학을 나왔습니다. 학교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 나누면, 그렇죠? 여러분 다 알잖아요. 세상의 어떤 성적인 기준이나 그런 것들이 얼마나 자유로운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절제하고 따르지 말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안에서 그 모든 것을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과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뭘 잘하고 있어요? 형제 사랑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하고 있다. 그런데 이들 중에 분명히 게을러서 자기 각자의 일에, 그렇죠, 성실히 임하지 않는 성도들이 있었던 것이 지금 느껴지고요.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성적으로 교회 안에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음란함에 빠져서 아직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 깨우쳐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잘하고 있고 어떤 부분을 못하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잘하고 있는 것과 못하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잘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렇죠? 더 열심히 힘을 내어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지금 예를 들었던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알고 있죠. 여러분이 잘 못하고 있는 것들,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못하고 있는 것을 다른 방법들을 찾아서 어떻게든 하나님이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계속 바꿔나가려는 노력들을 많이 해봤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바뀌기가 힘들어요. 우리는 그 바뀌지 못하는 부분, 여러분이 바꾸고자 하는 부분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부분이 지금 너무 힘들고 바뀌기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의 삶을 바꾸어가는 걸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